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블라인드에 재밌는 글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참 정말 보면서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왔는데 이제 아마 여성 공무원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글을 쓰냐고 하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제일 역겨운 게 노산이라고 가스라이팅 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글 내용을 제가 좀 간략하게 정리를 했는데, 나이가 들어도 자연 임신 혹은 시험관으로 가질 사람들은 잘 가지는데 왜 자꾸 젊었을 때 결혼하라고 사회가 그런 분위기로 강요하는 것 같다. 기형아 확률이 높아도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선동하는 거를 보면 예전 광우병 사태를 <laughs> 보는 것 같기도 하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제 글을 올렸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어 메디컬과 관련되어 있는 뭐 의사라든가 수의사 이런 분들, 뭐 관련된 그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관련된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나와가지고 야, 어떻게 어 과학과 싸우려고 하냐, 어 이걸 어떻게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냐 하면서 어 많은 분들이 나와서 이제 반박을 하셨는데, 참 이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제 광우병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정말 가짜 뉴스였죠. 가짜 뉴스였고, 그리고 뭐 계속 노산이라고 가스라이팅 하는 게 역겹다, 역겹다라고 하는데, 이게 제가 보면 느끼는 건 그렇습니다. 이제 요즘 들어서 이게 조금 이슈화돼서 그렇지 아직까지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이런 기본적인 어떤 정의, 어? 세계보건기구라든가 이런 데서 정의한 것도 그렇고, 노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위험한가에 대해서도 지금 더군다나 그나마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알려진 거지, 지금 이거랑 좀 무관한 나이대, 그러니까 뭐 사십 대 중반 이후로 넘어가고, 그리고 뭐 오십, 육십 뭐 이런 분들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혀 모르세요. 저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어, 전혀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이제 최근 들어서 그나마 좀 젊은 층들, 그리고 이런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정보를 그래도 접하는 분들은 알고 계시는데, 하여튼 아직까지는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노산이라고 하여튼 이 여성 공무원분들은, 여성 공무원은 화가 났습니다. 근데 이 노산이라는 게 남자들이 그냥 여자들, 어, 괴롭히기 위해서, 놀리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뉴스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국제산부인과 학회는 노산의 기준을 만 삼십오 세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정의를 남자들이 여자들을 가스라이팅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에요. 전문가들이 이렇게 노산이라고 규정을 한 겁니다. 그걸 가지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글을 올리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거는 의학과 싸우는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분이 앞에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이가 들어도 자연 임신이나 시험관으로 가지는 사람들은 다 잘 가지는데 왜 그러냐 이러는데, 아니에요. 이것도 팩트가 아니에요. 자, 보세요. 일반적으로 여성의 생식 능력은 삼십 세 이후에 점점 감소를 하고 삼십오 세 이후에는 난임, 그리고 불임 확률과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임신 합병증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진다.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 한번 다시 보면 난임이라든가 불임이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는 이 앞에 여성 공무원이 블라인드에 올린 글 내용이랑 다르죠. 이분은 가진 사람들은 알아서 다 가진다고 하지만, 아유, 전문가들은 그러잖아요. 난임, 임신을 하기 힘들어지고 불임, 아예 임신 자체가 불가능한 확률이 올라가는데 어, 의학과 싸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이를 가지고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임산부한테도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임신 합병증의 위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 가지는 것도 확률이 떨어지지만 임산부한테도 안 좋은 거예요. 뭐 그런 거고. 그리고 또 이런 생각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뭐 자연 임신이 안 되면 그냥 뭐 시험관 아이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를 그냥 단순하게 볼 내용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시험관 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연 임신이 잘 안 되어서 결국 선택을 하게 되는데, 여기 자료를 보시면 영국팀에서 연구를 한 겁니다. 지적 장애아 출산 위험 확률은 정상 자연 임신에 비해서 오십일 퍼센트가 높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또 연구팀입니다. 앞에도 영국의 연구팀이었고 이번에도 영국의 연구팀인데, 여기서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폐증을 겪을 확률이 일반적인 방법으로 출산한 아이보다 네 배가 높다. 우영우 케이스죠. 우영우 케이스가 네 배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연구팀에서 스웨덴의 출생 사례로 분석을 한 결과 지능지수가 칠십 이하일 위험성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하버드에서도 연구 결과로 봤을 때, 어, 즉 자폐증, 자폐증으로 이어질 가능성, 즉 시험관 아이를 가지면 자폐증 아이를 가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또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팀에서도 나왔고, 그리고 호주 연구팀에서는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선천성 기형아를 가질 아이를 가지, 선천성 기형 아이를 가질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 이제 영국에 있는 팀에서는 이제 오십일이라고 했는데 이제 호주에서는 오십칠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없는 이야기 가지고 하는 거는 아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마 인터넷에서 이제 산모의 나이와 다운, 다운 증후군의 발생 빈도와 관련되어서 이 표가 많이 돌아다녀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좀 확인을 해보려고 지금 찾고는 있는데 뭐 아직 확인은 못했습니다. 제가 크로스 체크까지 하는지는 안 됐습니다만은 일단 여기 있는 내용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거를 많이들 인용을 하시더라고요. 유튜버들도 많이 언급하시던데 이게 나무위키에도 이게 올라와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삼십구에서 사십 세, 여기 이제 보라색으로 이제 칸으로 메워져 있는 거 보면 다운 증후군 발생 빈도가 구십일 중에 일. 그러면 확률상으로 보면은 일 퍼센트 이상인 거죠. 그리고 염색체 이상 발생 빈도도 육십오분의 일. 그러면 확률상으로 보면 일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어, 삼십칠, 삼십팔 이런 경우만 하더라도 뭐 백오십사 대 사의 일이니까 일 퍼센트는 안 넘어가는 거지만, 지금 여기 글쓴 분 말씀으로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딱 구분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형아 확률이 높아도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선동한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볼 때 아까 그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가 좀 팩트 체크가 안 되다 보니까 확실히 팩트 체크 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일단 요거 한번 보시죠. 여기 있는 게 뭐냐 하면 더불어민주당 인재근 의원, 예전에 그 김근태 전 의원 배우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김근태 전 의원은 고인이 되셨죠. 그 같은 지역구이신데, 자, 여기 있는 자료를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자료를 제가 클릭해 가지고 어, 이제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어, 팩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 자료가 그냥 근거가 어디냐고 하면 인재근 의원실에다가, 의원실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요청을 한 거예요. 정부에다가, 정부에다가 이제 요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건복지부에다 요청한 자료를 재편집을 한 거예요. 여기 이제 오 번인데 오 번에 있는 거를 제가 좀 확대한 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나오냐고 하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출생아 만명당 선천성 이상아 현황이에요. 보건복지부 출처입니다. 그거를 인재근 의원실에서 재편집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시면 이천구 년도 같은 경우는 만명당 오백십육 명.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비율이죠. 퍼센테이지로 하면은 오 퍼센트인데 맞나요? 어, 십만, 만 명당이니까, 만 명당이니까 이것만 하더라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십, 오백팔십팔, 육백구십칠, 팔백십이, 구백십이 계속 올라가죠. 자, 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봅시다. 천이십사 명, 그 다음에 천백삼십일 명, 그 다음에 천백구십일 명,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 천삼백구십사 명, 이천십팔 년도에 천오백삼십팔 명입니다. 만 명당, 출생아 만 명당 선천성 이상아를 겪는 아이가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 년이 더 지났죠. 근데 최근에 이런 자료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구글링 해봐도 어, 없고, 다른 분, 이 나무위키에서도 보니까 이 자료가 아마 지금 그나마 좀, 어, 인용이 되어 있는 걸 보면 아마 이 이후로는 이런 자료가 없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불편한 진실의 자료들이 잘 안 나오죠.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런 현상인 것 같은데 더 늘어났을 거예요. 왜냐하면 혼인도 늦어졌고 출산도 늦어졌기 때문에 뭐 일부에서는 이십 퍼센트 넘었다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그럴 가능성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기형아, 물론 이 기형아에 대한 그 정의도 이 글쓴이 분의 정의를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일 퍼센트 안 되는 거 가지고 선동을 한다? 남자들이, 사회가? 이거는 팩트가 아니죠. 이거는 뭐 제가 그냥 근거 없는 것도 아니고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지금 이분 또 현역 국회의원이에요. 현역 국회의원이 보건복지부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건데 이게 근거 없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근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여성들, 어? 여성분들 보고 빨리 결혼하라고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다. 이건 아니에요. 아니고 또 국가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좀 아픈 아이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 국가적 입장에서도 사실상 이런 좀 아픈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사회적인 부담이에요. 사회적인 부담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줄어드는 게 국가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 블라인드에 좀 황당한 주장을 하시는 여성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반박을 해보았습니다. 예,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